내가 할 말이야, 내가 아니거든그 엊그제만 너를 진짜 만나고 싶었는데 언는 <laughs> 아, 너무 많아 남자친구처럼 졸았어요. 너무 피곤해서 눈물 나요. 직장인 여러분 아시나요? 너무 피곤하면 눈물 나는 거? 자고 일어났더니 끝나 있군요. 아 졸려. 어 아, 피곤해. 갈갈이다. 갈갈. <laughs> 제가 검은색으로 염색을 한번 했었어서 많이 밝게는 아직 못 밝혔어요. 이 정도만으로 저는 만족합니다. 어 예뻐요. 오랜만에 외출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포션 착기고 되게 어렵네. 기를 잃었다. 응. 그거. 제 친구는 지각증이라서요. 저희 방학가님 나이키를 먼저 구경해볼게요. 살게 너무. 많아. 저는 진짜 운동복 쇼핑에는 눈이 돌아가요. 완전. 왜냐면 진짜 모잘라 운동복 매일매일 운동복 매일매일 봐니까 모자라. 그래서 많이 사도 되는데 제가 지금 짐이 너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아 근데 나도 운동하다가 다쳤다? 나 지금 무릎이 절뚝여. 왠지 모르겠어. 왜이렇 운동을 너무 많이 하냐? 나 많이 운동하고. <laughs> 그냥 그거라도 하면 내 하루가 뿌듯하다는 그런 거 때문에. 어 지금 다쳤지. 너는 예쁘다. 어 예쁘. 어 예쁘다. 언니가 더 예뻐. 언니도 찍어서 나도 오늘 좀 예쁘긴 해뭐 <laughs> 먹을래? 나 고백할 거 있어 아나 사실 못 <laughs> 참고 <5천포> 밥을 먹었어 <laughs> 아니 2시에 보자면 못 참고 밥을 먹었어 근데 먹을 수는 있어 이거 페이스팅 좀 갈래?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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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직한 사람 내가 사줄게 음 많이 아니, 많이 먹어 그 소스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언니 밥 먹을 거며? 어 <laughs> 아, 지금 군침이더라 근데 <laughs> 많이 시킨 생각에 아, 나 테이블 이렇게 작은 거 싫어하는데 테이블 너무 작아 엄청... 아 뭔가 우리 와인 먹을래? 아 이거 밥 먹고 와인 있따가 가서 와인 먹을래 그냥 뭔가 분위기만 아, 그리고 아, 노래방도 되게... 가고 싶어 아, 노래방? 여기 노래방 없더라 아 이거 식품 거리에 있어 식품 거리 아, 근데... 알아봤어 다 알아봤어. <laughs> 가야겠다 이거 비 오는데 이메랑이야 <laughs> 아, 걸? <laughs> 어, 어. 얼마만 해봐. 진짜 이 기집애는 정말 정말 정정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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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정말 정말 정면서 막상 말정할때말정 연락 안정야 내가 할말이야 무슨 소리야? 말말 정말 정말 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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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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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 <웃음> 남자친구처럼. <웃음> 나는 안 중요한 거야? 뭐그야나남자나 남자잖아. 가 되게 할말 없다. 이거. 완성할게할 <laughs> 말이 없어. 졌네 진짜. 맞네. 아, 남친 체험했어. 남친 체험했어. 근데 그렇다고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닌데? 그래서 난감하다. 대랑 <laughs> 그래서 비행기에서 상인플래스 언니들이 서비스되는 음식 반자남맛없 줬었거든 몇개 없잖아 그래서 더안달라서알겠습니다나 진짜 내가 너무 해자 같아서 <안> 네. <목소리를> 다고 <했다> 가아 내가 니어깨 아 네, 아니 지금 머리를 좀 가렸잖아 <놀람> 아 네가 어깨 지금 바어깨만이 진짜 내가 입데 네. 아니 내가, 내가 어. 너 몸을 nee. <이> 아 totally. 말이 <맑역> 안 통해 내가 더 통해 사진을 찍으 아, 오, 다예쁜데 타이프도 오크. 타이프다안예로서 오크로도 건가 맞아 <laughs> 아크로도오아로 <laughs> <laughs> 아, <laughs> <아니>, 근데 잘로도 오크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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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오크로게 오크로도 오크로이오이로도 오크로도 오크로도 오크 진짜 흔들어 봐. 잘 나와. 예쁘다 예쁘다. 카페. 저거 나제로 콜라 좀 싹하게만 드릴게다. 싹하게. 나 엘사다. 같이 드릴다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친구 만났는데 역시 너무 좋아. 내일 빨리 자야 될것 같아. 지금 세수 다 했고. 휴. 이거는 크림이 아니고 마스크팩이에요. 이렇게 바르기만 하면 내일 아침에 꿀 피부 돼 있어요. 크림처럼 바르고 자도 돼서 너무 편해요. Yeah 이뻐요? 이거 딱이 근육이 가라지히는 눈이 모양이 짱인데 이거 입어잘 붙어요 근장히 수영? 아니 수영은 안 하죠 원래 뼈대가 넓은 것 같아요 아 뼈가 넓어서 여자 좀다 이렇게. 사진 어, <laughs> 을수있요가 많이 찍는 게 있어요, 다들. 어. 가능 뭔가 능해 가능할 것 같기도 하다. 쉬워야지, 쉬워야지. 어? 어. 배를 쭉 내리세요. 좀 밀고 어이구 어이구 길다. 그럼 첫국지에딱 붙이시는 게요정도 붙이는 게 좋을 거예요 이게 투명한 투명 딱꾸 엉덩이 자리. 여기 너무 세여서 자꾸 앉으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여기를 앉아도 이렇게 돼요. 뭔 아시죠? 불편하니. 얘랑 얘둘다 꿀템이에요 얘는 소파가 하얘가지고 조금 더 여기에서 젤리랑 과자랑 어, 초코효랑 먹을 때좀 안심이 되게 해주고 그냥 딱 보내면 되니까 그리고 얘는 이렇게 소파에 이렇게 너무 못을때 너무 딱뜻한안정감을주고요 그래서 얘는 둘다 짱짱 추천해요 <laughs> 라떼꺼 아시는 분들 블랙탱 아니고 저는 라운드숄더 교정용으로 사봤거든요 보여는게을 텐데 문제가요, 여러분. 이게 안 들려요, 진짜로. 근데 더큰 문제 뭔지 아세요? 러그를 바꾸고 싶은데 러그를 못 바꿔요. 이걸 못 들어서. 아, 아, <laughs> 내온 무게를 쏟아도 절대 미동도 없이 안 움직여요. <laughs> 이 와중에 또 예뻐. 아, 어깨 피자, 머리 피자, 인생 피자. 내일은 진짜 중요한 촬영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완벽하게 관리를 하고 자야 됩니다. 얼굴과 피부 컨디션을 위해서요. 약간 붓기를 위해서 때려주는 것도 좋거든요? 근데 여러분, 진짜 꼭 중요한 날이나 예뻐야 되는 날에는 꼭뭐 피부가 뒤집어져 있거나 칙칙하거나 어둡거나 그런 경우 많으시죠? 요즘 뭔가 칙칙해요. 칙칙하고 푸석푸석하달까? 그래서 광고 촬영 전날은 붓기 관리와 더불어서 무조건 피부 관리를 꼭 해주고 줘야 돼요. 메이크업이 아주 찰떡같이 잘 먹을 수 있도록 유리할 피부를 위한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을 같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무려 올리브영 전체 카테고리 랭킹 1위를 한 빌리프 슈퍼 나이츠 멀티 비타민 마스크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에는 제가 지금 특히 필요한 수분과 생기를 케어하는 네 가지 멀티 비타민 컴플렉스가 함유되어 있어서 이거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진짜 엄청 숙면하고 난 피부 있잖아요. 깨끗하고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들어줘서 진짜 화장이 너무 잘 먹는 피부로 만들어집니다. 이게 실제로 일주일 사용 후에 피부가 투명해지는 임상실험 결과를 가지고 있어서 더 신뢰가 가더라고요. 진짜 버터 같지 않나요? 진짜 크림 같고 버터 발라서 먹고 싶어요. 버터크림처럼 푹신한 제형이라서 밀착력이 뛰어나고 끈적임 없이 은은한 윤기만 남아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았어요 제가 또 피부관리에 진심이긴 하지만 너무 귀찮거나 번거롭거나 답답하게 하면은 잘 손이 안 가거든요 그렇게 사용감이 불편하면 좀 손이 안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옐로우 빛 마스크가 피부에 부드럽게 발리고 매끄럽게 밀착되면서 이질감 없이 진짜 자연스럽게 흡수됩니다 진짜 버터 바르는 느낌 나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크림 바르듯이 바르고 자기만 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았던 게 매일 사용이 가능한 저자극 포뮬러라서 저도 부담없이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이에요. 전 내일이 중요한 날이잖아요? 저는 오늘 크림처럼 말고 팩처럼 듬뿍듬뿍 발라주고 자겠습니다. 전 항상 느끼지만 팩한 내 얼굴 너무 예뻐요. <laughs> 아, 이게 투명한 피부의 중요성인가? 덮으면 피부가 하얘지잖아요? 그래서 예뻐지는 건가? 이렇게 하고 자보겠습니다. 오늘 같이 중요한 촬영 전날 밤을 책임져 준이 빌리프 슈퍼나이츠 멀티비타민 마스크는 7월 28일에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에서 역대급 할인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꼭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같이 이렇게 꿀 피부 만들어 봅시다. 안녕. 이 와중에 피부 너무 맑아져 있는 거 보세요. 와우. 붓기만 잘 빼면 오늘 촬영 예쁘게 잘할수 있을 것 같아요. 광고 촬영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요? 너무 예쁜 공주님이. 서야 인사해. 서야. 너무 아는 사람이야. 몇 살이에요? 여섯 살이에요. 콩벌레. 콩벌레야? 어 콩벌레 진짜 오랜만이다. 오, <laughs> 이모 콩벌레 무섭단 말야. 콩벌레 쳐봐. 와 진짜 콩이잖아, 그렇 콩벌레가 바닥에 있어요. 아집 잡아온 거예요. 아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잘했다. <laughs> 네. <laughs> ちゃん 이렇게 잘어이팅이이 이모 엄청. 이팅또 해야 돼. 그래서 이모는 끝났지 알았어. 그이서 알았어. 밑에 내줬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발가락이앞코가좁이구나 발가락이 아 발가락 이짜아됐어 빨개서 괜찮아. 걸을 때가 이상할까 봐. 옷 색깔이도 똑같아지고 있거든요. 아 <laughs> 와, 이 잘한다 연기. 연기 잘한다. 어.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러웠어. 나 갓태연은 망하지 아, 될까 뭐 걱정했는데 아, 아. 진짜 심기 일전하고 했어. 이 <laughs> <laughs> 약물. <웃음> 꽤나 자주 출연하셨잖아요. 최다 출연자는 <laughs> 아니지만. 아, 최다 아니지만 <laughs> 최다 최다. 단골 출연자. 음, 단골 단골. 다, 많이 티안 났죠? 음. 진짜. 음. 진짜. 아, 음. 완전 조기를 진짜 어떻게 올렸지? 와 다이어트 했는데? 아니 앞, 음. 앞으로만 음, 걸어도 이게, 이렇게 갔었어. 돼? 음. 아니 그게 완전 울퉁불퉁해서 대박이었어 그거 근데 대체할 수가 있는 게 바닥도 어디도 없어 서 해야 돼풀필 거기를 약간 해야 돼 오늘 뭐 되지 아요부하는 제육이 나오네 제육은 내 소스 진짜 제육이 나나 옛날에 단역 알바할 때 밥차가 그렇게 좋았어 진짜 무한으로 먹을 수 있거든 <laughs> 엄청 맛있어 <laughs> 겨울에 나가가지고 그때 꼭 <laughs> 제육도 있고. 그럼 떡볶이면 먹는 거. 음, <laughs> 맛있는 맛이네. 음, 진짜 맛있다. 음, 김치도 맛있다. 음. <웃음> <웃음> 아니, 왜 맨날 촬영 때만 안자는 거야? <laughs> 저 진짜 앉아요. 아, 아 그래 너무 이르기 이런 시간이기도 하고. 오늘은. 촬영 끝나면 현 꺾겠네. 응. 아.. 약속은 진 어? 내일은? 내일은 시험. 아, 아니, 어, 힘내. 힘내. 아. 아니, 그럼 네그 딱이네. 힘내. 그럼 힘내. 한숨 자고 개운하셨어요? 나 <laughs> 어떻게 아니. 이렇게. 나 진짜 가 진짜 죽은 줄 알았어.